지적법 관련 문제를 풀 때, 기출 문제를 분석하거나 할 때 요 면적을 주제로 하는 지문 되게 많이 나오죠. 요 면적을 전부 다 끌어 모아 가지고 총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. 박문각클라쓰. 요 면적에서는 이제 반드시 출제가 되는 테마가 이제 두 개 정도 역시 있는데, 자, 우선은 면적 측정하는 거, 면적 측정하지 않는 거, 요 구분하는 거. 자, 보십시오. 자, 우리 조문은 면적 측정하는 거를 이렇게 줄런하게 일목요연하게 적고 있는데, 사실 정답을 찾기 위해서는요, 면적 측정 안 하는 거 이거 알아야 됩니다. 자, 한번 확인해 보자. 합병, 그 다음에 지목 변경, 지적 공부를 재작성하는 거. 이제 지적 공부가 이제 멸실의 우려가 있을 때 베끼는 거예요. 재작성. 그 다음에 면적의 환산. 요거 네 개만 알아도요. 자, 네 개만 알아도 우리가 나왔던, 이제 우리가 이제 다루었던 기출문제의 정답은 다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면적 측정하지 않는 거 조금 더 찾을 수는 있습니다. 경계 복원, 그 다음에 현황 측량, 그 다음에 위치 정정, 여기까지요. 현경위가 합치제, 면목 없이 뭐 이렇게 그 암기 코드도 정리를 했었습니다. 그죠? 그런데 이 암기 코드가 생소하다 하는 분은요, 요 네 개만 정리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요 네 개 테마, 합병, 지목 변경, 지적 공부 재작성, 면적의 환산은 자, 면적 측정을 하지 않는다. 자, 요거 먼저 짚어두십시오. 그 다음에 또 하나, 자, 면적과 관련해서 자, 늘상 다루는 지문이 요 면적 측정 방법입니다. 이 꾸불꾸불한 농어촌 지역의 토지, 이 토지 면적을 자, 측정할 때는 전자면적 측정기로 면적을 측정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요 반듯한 필지, 도시개발사업 지역의 오백분의 일 축척 토지, 요 토지 면적을 측정할 때는 그 좌표 등록부가 있거든요. 그래서 경계점 좌표 등록부를 열면은 요 좌표 정보를 알 수 있어서 요 좌표를 그냥 입력하면 됩니다. 그러면 좌표를 입력하면은 면적이 곧바로 곧바로 계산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좌표 면적 계산법에 의하는 지역, 그러면 도시개발사업 지역이고, 그 다음에 전자면적 측정기로 면적을 측정하는 지역, 그러면은 제가 살고 있는 시골 지역을 말하는 겁니다. 시골 지역, 강화도 같은. 요거 용어 알고 계시죠? 자, 요거 체크를 하고, 그 다음에 또 하나, 이 평판 측량에 의하는 지역, 경위 측량에 의하는 지역. 이건 무슨 말입니까? 자, 우리 정규 수업에서 제가 이 사진을 좀 보여드렸는데, 아, 이 평판 측량은 이거고요. 그 다음에 경위 측량 기계는 이겁니다. 이거 뭐 분위기를 보더라도 저 평판 측량, 저 시골에서 하는 거 맞네요. 보십시오, 저 분위기를. 그 다음에 어, 경위 측량한다. 이 측량 기계부터 해서 이게 뭐 도시개발 사업지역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. 평판 측량에 의하는 지역, 자, 우리 집이 있는 시골. 그 다음에 저 경위 측량을 하는 지역, 도시개발 사업지역, 여기 서울, 이런 겁니다. 자, 되셨죠? 그 다음에 자, 이 천이백분의 일 축척을 사용하는 농어촌 지역은 면적을 등록할 때, 자, 면적을 등록할 때 이렇게 정수 면적을 등록을 합니다. 그런데 이제 도시개발 사업 지역은 정수 면적을 등록하는 게 아니라 요 이렇게 제곱미터 이하 한 자리 단위까지 자, 정밀한 면적의 형태로 이제 등록을 한다는 점. 자, 요것도 차이가 있습니다.
이것도 차이가 있고. 자, 그 다음에 이 농어촌 지역은요, 이 구불구불한 필지들마다 경계점 좌표 등록부를 갖춰두지 않습니다. 그런데 도시개발사업지역은 요 반듯반듯한 필지들마다 경계점 좌표 등록부를 갖추어두고 있어서 요 뾰족뾰족한 경계점의 좌표를 이렇게 읽어서 일 번 경계점은 삼 콤마 사, 이 번 경계점은 오 콤마 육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하는 겁니다. 경계점 좌표 등록부를 갖춰두지 않는 지역, 갖추어두는 지역. 자, 이런 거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보십시오. 방금 우리가 사진을 통해서 봤던 용어, 자, 평판 측량에 의하는 지역, 그러면 농어촌 지역으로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해야 되고, 이 지역에 농어촌 지역의 면적을 등록할 때는 이렇게 정수면적으로 등록한다고 했는데, 이거 전자면적 측정기로 그 면적을 측정하는 겁니다. 전자면적 측정기로요. 그죠? 도시개발사업지역은 이 평판 측량에 의하지 않고 경위 측량에 의한다. 경위 측량. 아까 우리 봤던 그림, 사진. 그 다음에 이 도시개발사업지역에 등록하는 면적은요, 전자면적 측정기로 면적을 측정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합니까? 요 좌표 있잖아요. 이 좌표. 자, 일, 일 번 경계점의 좌표, 이 번 경계점의 삼 번 경계점의 좌표를 입력합니다. 곧바로 면적이 계산되는 그런 방법이 있다는데요. 그래서 좌표 면적 계산법에 의하는 지역입니다. 좌표 면적 계산법에 의하는 지역.
자, 대략적으로 자, 용어는 이제 구분이 되시겠죠? 요거를 좀 눈에 보기 쉽게 아, 요 표로 정리한 겁니다. 농어촌 지역은 몇 분의 일 축척을 사용합니까? 천이백 분의 일. 도시개발사업 지역은 오백 분의 일 축척을 사용하고, 그 다음에 자, 측량 방법, 농어촌 지역은요, 평판 측량을 합니다. 여기는요, 해보십시오. 경위 측량, 경위 측량을 한 거고, 경계점 좌표 등록부를 갖춰두지 않는 지역이죠. 농어촌 지역은. 그 다음에 도시개발사업 지역은 경계점 좌표 등록부를 갖춰두는 지역. 그 다음에 자, 이 용어가 좀 중요한데, 자, 농어촌 지역에서는 면적을 측정할 때 어떻게 합니까? 전자면적 측정기로 면적을 측정하죠. 자, 여기는요. 여기는 좌표 면적 계산법으로 하는 거죠. 자, 이 용어입니다. 자, 이 용어를 좀 정리하시고 이 표를 좀 편안하게 이렇게 읽을 수 있으면 공부는 완벽하게 된 겁니다.
자, 문제 한번 볼게요. 관련 문제. 자, 면적에 관한 설명 중에서 틀리는 것은, 이게 개중에요. 면적을 주제로 한 기출문제 중에서 어, 제일 세밀하게 구체적으로 출제한 이제 문제 유형이거든요. 경위 측량 방법으로, 자, 경위 측량 방법으로 세부 측량을 한 지역, 어느 지역입니까? 어, 오백분의 일 축척 지역이겠죠. 경위 측량이니까. 도시개발사업지역. 자, 그 지역은 면적 측정을 할 때 전자면적 측정기로 한다. 시골처럼. 그런 얘기잖아요. 그래서 이 전자면적 측정기라는 용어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. 해보십시오. 뭡니까? 자, 이 면적 측정은 경계점 좌표 등록부가 있으니까, 자, 좌표 면적, 자, 좌표 면적 계산법에 의한다.
자, 좌표 면적 계산법에 의한다. 좌표를 입력하면은 면적이 곧바로 계산되는 그러한 방법이 있다. 이래죠. 그래서 일 번이 틀린 겁니다. 그 다음에 자, 이 번에 경계점 좌표 등록부에 등록하는 지역의 토지 면적은 제곱미터 이하 한 자리 단위로 정밀하게 백이십삼 점 사 제곱미터 이런 식으로 등록한다. 왜냐면은 이 경계점 좌표 등록부에 등록하는 지역은 오백분의 일 축척지역이니까. 여기서 이 지문 여러분들이 읽으실 때 어, 경위 측량 방법에 의하는 지역, 경계점 좌표 등록부에 등록하는 지역, 도시개발사업 지역, 오백분의 일 축척지역 다 같은 지역이잖아요. 맞죠? 자, 그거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삼 번에 자, 면적이란 지적공부에 등록된 필지의 수평면상의 넓이를 말한다. 뭐 이건 기초적인 용어죠. 자, 이 토지가 있는데 이 토지의 면적을 지적공부에 등록합니다. 등록할 때, 어, 이 지표면상의 넓이를 등록하는 게 아니라 수평면상의 넓이를 등록한다. 이건 뭐 기본이고요. 중요한 내용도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자, 사 번하고 오 번이요. 자, 사 번에 자, 신규 등록 지역하고 자, 등록 전환 지역은, 어, 면적을 측정하는데, 그런데 이 합병 지역은요, 뭐라고 합니까? 합병 지역은 면적을 결정할 때 합병 전 필지의 면적을 합산해서 그 합병 후 필지의 면적으로 한다. 이건 뭡니까? 합병 지역은 면적을 측정하지 않는 지역이다를 표현하는 이 조문입니다. 조문. 그러니까 자, 합병, 지목 변경, 지적 공부의 재작성, 면적의 환산은 면적 측정하지 않는다. 정확하게 적고 있는 겁니다. 이거 이해되시겠죠? 그래서 이 문제는요, 이 면적의 중요한 테마들이 지문으로 모두 표현된 좋은 출제용입니다. 요 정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면은 뭐 마무리 정리 잘 하고 계시는 겁니다. 면적에 관련해서는. 자, 오늘은 요 면적에 대한 얘기 여러분들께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